지금은 갈라타탑에 왔습니다. 줄이 엄청나게 길어요. 걸어 올라가야 되는 줄 알았는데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어, 사람이 너무 많아서 내려가겠습니다. 진짜 너무 많아. 어. 어디야? 짠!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뮤지엄 패스를 구매했습니다. 오, 십오 일 동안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오늘 사용하면은 셀축 갈 때까지 사용할 수 있어서 오늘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처음으로는 그 갈라타 탑을 다녀왔고 이제 고고학 박물관을 갈 거고 그 다음으로는 톱카프 궁전으로 갈 예정입니다. 그럼 오늘 한번 사프란볼루 가기 전까지 이스탄불을 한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예! 여기 앉아서 인생샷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누가 대신 와서 인생샷 좀 찍어주세요. 진짜 섬세하다.
와, 오, 조금 무섭긴 한데 요런 그림 바로 앞에 요게 있다. 지금 톱카프가 네 시까지라고 해서 한번 얼른 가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세 시 사십오 분이거든요. 얼른 가보겠습니다. 오디오 가이드를 받아보겠습니다. Hello. One Korean audio. 아, thank you. 짠, 이제 오디오도 빌렸고 톱카프 궁전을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오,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여기가 하렘홀. 이야, 책 읽을 맛 나겠다. 여기 사람 줄 진짜 긴데 private room이라고 그래서 private은 못 참잖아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 오 분 정도 기다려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Private 못 참어. 지금 막 private room을 보고 나왔습니다. 길이 되게 길고 조금 오래 걸리긴 하는데 진짜 들어갈 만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거기가 진짜 벽이 너무 이쁘거든요. 근데 블루모스크가 지금 공사 중이어가지고 그걸 잘 못 보는데 여기가 진짜 이뻐요. 그래서 그냥 시간 되시면은 한번 와보는 거 추천합니다. 이야, <gasps> view가 너무 좋다. 이야, view 맛집이다. 아, 너무 좋은데. 너무 힘들다. 너무 커. 볼 게 너무 많아서. 그만. 오, 멋진걸. 음.
아니, 어제 저녁에 분명 씻었는데 왜 이렇게 꼬질꼬질하냐 애가. 정말. 사실 오늘 야간 버스 타는 날이어서 땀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런 날에는 망해버렸다 뭐. 땀이 한 바가지가 나버렸습니다. 그냥 그러려니 해야죠. 저는 이제 나가보겠습니다. 나가서 조금 쉬었다가 저녁을 먹거나 아니면은 카페에 가볼 거예요. 아, 더워요. 너무 더워. 음. 짠, 톱카프 정복 완료. 안녕, 난 간다. 아빠가 이 에페 먹어보라 그랬는데 드디어 마셔본다.
Hello, how are you?
Hello. Hey, good.
This is for olives and bread on the house free.
아하, thank you.
Cheers.
뭐지? 올리브인가? 나 올리브 싫어하는데. <laughs> 아. 우와. 오호, thank you. 밥이랑 빵이랑 잘 먹겠습니다. 음? 오, 디저트.
It's uh, it's free on the house.
아, thank you.
Okay, enjoy it.
Thank you. 오, 공짜로 주셨습니다.
If you need help, please ask. It's important. Now comes the flame is burning. We will break in front of your table beer, popular beer. And also in casserole.
Inside cheddar cheese over. You put in oven. O yüzden gençlere yol açmak lazım. Servisten çıkın.